야, 우리 멋진 키류짱의 젊었을 때 모습인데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. 자, 용과같이 제로 맹세의 장소입니다. 자, 이제 시작하죠. 오프닝 나올 거야. 네, 데이터가 없대요. 그래. 오프닝, 오프닝. 세가. 오. 예. 오우. 장난 아닌데? 뭐 하는 거야? 뭐야? 뭐 했어? 뭐 이상한 거 했어? 아무튼 오프닝은 봐줘야죠, 그죠? 어차피 게임 중에 다 볼 수 있는 장면이겠지만. 색칠하기 전에를 볼 수 있는 건가? 빵! 자, 오프닝 봤습니다. 박수. <laughs>